아멘. 어, 갈라디아서 강해 벌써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삶에서 나타나는 성령의 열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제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에 이르러서 율법이 완성이 되는 구원받은 자의 삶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다르게 환원하자면 거룩한 성품으로 드러내는 율법에 대한 이야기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일 장에서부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원을 이룰 다른 복음은 전혀 없다. 아주 강력하게 주장을 하면서 갈라디아서 일 장을 시작을 하죠. 그리고 이 장, 삼 장, 사 장에 이르기까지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는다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면서 이것을 주장하는 이들을 논리적으로 계속 반박했습니다. 바울은 말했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지만 바울이 율법을 부인했던 것은 아니었어요. 바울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그렇다면 율법은 하나님의 약속과는 반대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복음과 율법이 전혀 반대 영역에 서 있는 것이 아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지난주에요, 갈라디아서 강해 세 번째 시간을 통해서 믿음은 율법을 삶 속으로 녹아들게 만든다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세요? 네, 율법은요, 버려져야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 안에서 흡수되어야만 하는, 이 믿음 안에서 완성되어야만 하는 것이었죠. 요약하자면요, 참 복음은 율법주의를 이겨요. 그리고 율법을 삶 속에서 완성을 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잠시만 다시 한번 율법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율법. 자, 율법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었죠? 율법은 하나님이 기준이 되는 삶의 윤리적인 행위였습니다. 하나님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는 윤리적인 행위예요. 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윤리적 행위는 행동이죠. 그렇다면 삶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나는 모습들은요, 사실은 보이지 않는 우리의 성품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어떤 성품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삶 속에 드러나 보이는 열매들이 다르게 맺힌다는 것이죠.
정리해보자면 우리의 믿음 안에 녹아든 율법은 신앙인의 성품으로 완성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점은 율법이, 그러니까 즉 이 윤리적인 행동들이, 하나님이 기준이 되는 윤리적인 행동들이 성품으로 열매를 맺힙니다라고 말하면요, 우리가 다시금 율법의 행동에 집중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는 점이에요. 하지만 이제 우리는요, 결단코 다시는 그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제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에게는요, 율법의 완성이 단순히 체크리스트가 되지 않아야 합니다. 도리어 율법의 완성은요, 자연스럽게, 아주 자연스럽게 세상과 다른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으로써 구원받은 자들의 삶에 극명하게 드러나는 세상과 다른 차이점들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세상과 다른 차이점이 생겨나는 것이에요. 쉽게 말하자면요, 그들에게는, 진짜 신앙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로 거룩한 성품들이 열매를 맺히게 됩니다. 어, 지금 중고등부 학생들이요, 매주 토요일마다 제자훈련을 하고 있어요. 제자훈련을 해요. 그러니까 교육을 시작하면 먼저, 가장 먼저 하는 게 있는데, 한 주일 동안 진행했던 그들의 큐티를 자기 짝꿍이랑 나누는 거예요. 아이들이 어, 큐티 잘할 것 같아요? 잘할 것 같아요? 엄청 잘해요. <laughs> 시간이요, 끝나질 않아요. 그럼 제가 중간에 끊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근데 본문을요, 우리 작년부랑 동일하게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도 갈라디아서를 묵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제자훈련 중에 교육을 이렇게 하던 중에 한 남학생이요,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자, 질문 있는 사람 손을 딱 번쩍 들어요. 목사님, 제가 말씀 보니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라는 것을 확인시켜줄 증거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그리고 그분의 자녀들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 가운데 나오는데, 그렇다면 교회 다니면서도 하나님의 율법 지키지도 않고 사랑하지도 않는 분들은 예수님 모르는 사람들인가요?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어, 이 학생은요, 정말 이분법적으로 저에게 질문했을지도 몰라요. 남학생이거든요. 제가 이 말씀 전하면서 준비하면서 생각해봤는데 어, 진짜 이분법적으로 진짜 궁금해서 물어봤을 수도 있겠다. 하지만 저는요, 이 학생의 질문을 단순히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죠? 어, 율법 지키면 하나님 아는 거고, 율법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 모르는 거야. 사랑하면 하나님 아는 거고, 사랑 안 하면 하나님 모르는 거야 라고 대답해 줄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 학생이 처음에 나눴던 본인의 큐티 때문이었습니다. 그 친구가 나눴던 큐티의 묵상 내용 때문에 제가 그렇게 더더욱 대답해 줄 수가 없었어요. 내용인즉슨 무엇인고 하냐면 갈라디아서 말씀을 묵상을 해보니까 지금까지 본인은 율법이 약속 위에 있었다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율법 지키는 거, 하나님 말씀 지키는 게 약속보다 믿음보다 우선이었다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말씀을 묵상해 보니까 어, 알고 보니까 율법이 약속보다 나중에 왔네. 그리고 믿음이 율법을 포함했네. 이것을 제가 깨달았어요 라고 이 학생이 이야기를 했어요. 어, 다른 의미는 정말 없습니다. 그동안 아마도 이 친구에게는 본인의 그 묵상을 통해서 제가, 어, 해, 제가 이해하는 바로는 그동안 이 친구에게는 율법을 지키는 행동이 믿음의 약속보다 더 중요한 것으로 인식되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요, 아마 그 자리에는 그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몇몇 더 있었을 것 같아요. 때문에 제가 이 학생에게 어, 믿음 안에서 율법이 완성되는 삶이랑 믿음 안에서 율법이 자연스럽게 완성되는 삶이랑 갈라디아서에서 여전히 율법의 행위를 주장하는 사람들이랑 무엇이 다른지에 대해서 저는 대답을 해주어야만 했던 거예요. 어, 율법 지키면 하나님 알아. 아, 모름, 안 하면은 하나님 모르는 거야 라고 대답해 주는 것이 아니라 믿음 안에서 율법이 완성되는 것과 갈라디아서에서 여전히 율법의 행위를 주장하는 사람들, 둘 다 율법을 지키는 거잖아요. 표면적으로 보면. 그런데 둘이 차이점이 있잖아요. 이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를 제가 대답해 주어야만 했던 거예요. 혹시 제가 계속 이분법적으로 대답해 주면 자칫하면 믿음 안에서 율법 완성시킨다라는 것을요, 다시금 도덕적인 체크리스트의 행위로 이 친구들이 생각할 수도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요, 이제 속으로 기도했죠. 하나님 어떻게 대답해야 되나요? 근데 제가 그 친구들에게 저의 삶의 이야기를 한 가지를 들려주었어요. 저는요, 사실 지금껏 누구를 그렇게 크게 미워했던 적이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설교 듣는 중에요, 좀 이해가 되지 않았던 것은 무엇이었냐면, 여러분 누군가 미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회개하세요. 누군가 미워하는 것에서 여러분 벗어나야 돼요 라는 말씀 들으면 어, 이 내용은 나랑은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는 내용이지 라면서 제가 생각을 하면서 그 말씀을 들었던 기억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러던 저에게 정말 어려운 관계가 생겼습니다. 저는 이분을 매일 봐야 돼요. 작은 사무실 안에서 맨날 마주쳐야 되는 거예요. 가만히만 있어도 불편하고요. 보기만 해도 밉고요. 정말 싫은 거예요. 정말 괴로웠어요. 네, 저는 율법을 어겼어요. 하나님 말씀 어긴 거죠. 내 이웃 내 몸과 같이 사랑해 라고 하셨던 그 말씀을요, 아무리 지키고 싶어도 정말 지킬 수가 없었어요. 목사님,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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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요. <laughs> 그런데 그렇게 괴로워하던 중에요, 제 삶 속에 경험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제가 맛보게 되었어요.
얼마나 괴로우면 제가 기도했겠어요. 근데 기도하던 중에 말씀을 통해서 저를 찾아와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구원의 역사를 제가 믿어지게 된 겁니다. 죄가 사라진 것을 제가 경험하게 된 거예요. 그러자 제 삶에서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제가 미워하던 그 사람을 향한 기도가 제 입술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유 없는 무덤 없다고, 아유 그래, 행동 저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겠지 라면서 이해가 되는 것이었어요. 이제는 매일 만나도요, 분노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어느 누구보다도요, 제가 제 자신한테 가장 놀랐어요. 정말 놀라웠어요. 아니, 이게 일어날 수가 있는 일이야? 왜냐하면 제 힘으로는요, 도저히 행할 수 없는 일이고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저의 성품의 한 부분이 변화되는 역사를 제가 경험을 한 겁니다. 바울은요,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함께 화면 보시면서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를 받거나 안 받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이 사랑을 통하여 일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요, 믿음이 사랑을 통하여 일하는 것이라는 이 문장은요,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입니다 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입니다 라고도 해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어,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 말씀을 보다 더 깊이 알기 위해서는 십삼 절과 십사 절도 함께 읽어보아야 합니다. 우리 새 번역으로 계속 같이 읽어보실게요. 형제자매 시작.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셔서 자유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 자유를 육체의 욕망을 만족시키는 구실로 삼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섬기십시오. 모든 율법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신 한마디 말씀 속에 다 들어 있습니다. 믿음으로 얻는 구원은 우리에게 자유를 허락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에게 자유를 허락해요. 그런데 그 자유는 방종이 아니라 우리에게 말씀, 그 율법을 완성시킬 수 있는 힘을 주게 됩니다. 도리어 그 자유가 말씀을 완성시킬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허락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율법의 완성이 거룩한 성품으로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 힘이 아니에요. 그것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된다는 거죠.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이랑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에 등장하는 사랑이라는 것은요, 하나님께 허락받은 거룩한 성품 중에 한 가지입니다. 제가 지금 하나님께 허락받은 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그렇게 말씀드리느냐? 바로 우리의 성품은 성령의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맺게 해주시는 열매가 성품이기 때문이죠. 유명한 구절이죠. 다 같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오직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말씀 계속 띄워주세요. 성령의 열매를 여러분 하나하나 찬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성령의 열매가요, 성품과 관련되어 있어요. 조금 어려운 옛날 단어들이 몇 가지 있죠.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같이 다시 한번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신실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이런 것들을 막을 법이 없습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자, 여러분 보십시오. 단 하나라도 성품과 관련되지 않은 열매들이 없습니다. 바울은요, 율법을 완성시키는, 율법의 완성을 이루는 이 믿음의 삶을요, 구체적인 성품들을 하나하나 들어 말하면서 이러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이 율법을 완성시키는 믿음의 삶이다라고 굉장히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만요, 하지만 그러나 갈라디아 교회를 뒤흔들었던 이들에게는 이러한 성품의 열매가 전혀 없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십칠 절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위에서 내가 말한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열심을 내는 것은 좋은 뜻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내게서 떼어놓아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자기네들을 열심히 따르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분열시키는 성품, 그리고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 자리에 높여 앉고자 하는 그 저급한 더러운 성품을 지녔습니다. 그들은요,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과 전혀 상관이 없었어요. 저는 여기서 질문하고 싶어요. 아무리 오랜 시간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생활을 했다 하더라도 그의 성품 속에 성령의 열매가 없다면 과연 구원은, 과연 구원받은 율법이 완성된 신앙인의 삶이라 할 수 있겠는가? 현대 한국, 한국 교회에 참 많은 문제점이 있죠, 여러분. 제가 부탁드리기는요, 저를 포함해서요, 한국교회 문제 남의 이야기라고 생각하면서 듣지 마시고 나의 이야기라고 생각하면서 어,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과거에는요, 교회 다닌다, 크리스찬이다 라고 말하면요, 무조건 신뢰하는 분위기였어요. 아, 저 사람 교회 다니니까 믿을만해. 근데 지금은 어때요? 그렇지 않죠? 굳이 이 자리에서 구체적인 문제점들 다 들어서 말씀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기를 원해요. 왜 이런 문제들이 생겨나는 걸까? 왜 이런 문제들이 생각하는 걸까? 생겨나는 걸까? 저는 오늘 본문의 이 말씀에 근거해서요, 이렇게 대답하고 싶습니다. 믿음의 삶이 반쪽짜리였기 때문에, 성품으로 맺혀진 성령의 열매가 없기 때문에, 우리 가정에 갈라디아 교회를 뒤흔드는 그 공동체처럼 우리의 공동체를 뒤흔드는 일들이 생겨나요. 우리 교회에 갈라디아 교회처럼 교회를 분열시키려고 만드는 그러한 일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우리 지역에, 우리 사회에 아픔이 벌어집니다. 저는 궁금해요. 과연 이 상황 속에서 분명히 있었던 신앙인들에게 성령의 열매가 있었을까? 예수 그리스도 믿고 구원받았어요 라고 말하는 이, 성, 이 신앙인들이 그들의 성품 가운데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나오는 그 열매들이 부합하여서 열려 있었을까? 자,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인의 삶 속에서 열매 맺히는 이 성령의 열매는요, 그냥 맺히지 않습니다. 이 일은 수고와 고난이 따라요. 성품을 다듬는, 다듬는 일은 오랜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말씀 앞에 자기 자신을 모두 내놓아야 하는 쉽지 않은 과정이에요. 그 싫어하는 사람에게, 그 미운 사람한테 가서 미안하다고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 모진 수모를 감내해야 하는 거예요. 단순히 한 번? 아니요, 두 번, 세 번, 네 번. 오랜 시간 필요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이들이요, 그동안 한국교회에서 선포되었던 예수 믿으면 잘 된다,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이 달콤하면서 고통 없는 기복적인 신앙으로 삶의 열매를 맺고자 노력했습니다. 교회 다니면 복 받아, 교회 오면 부자 돼, 교회 오면 병 다 나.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그 결과가 어떠한가요? 그 일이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낳게 했습니까? 우리가, 나, 우리가 낳아놓은 이 자녀들이 어때요? 우리가 맺은 이 신앙의 열매들이 어때요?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장석주 시인의요, 대추 한 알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저게 저절로 붉어질 리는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저 안에 천둥 몇 개, 저 안에 벼락 몇 개, 저 안에 번개 몇 개가 들어서서 붉게 익히는 것일 게다.
저게 저 혼자서 둥그러질 리는 없다. 저 안에 무서리 내리는 몇 반, 저 안에 땡볕 두어 달, 저 안에 초승달 몇 달이 들어서서 둥글게 만드는 것일 게다. 대추야, 너는 세상과 통하였구나. 작은 열매 하나를 맺는 동안 나무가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나무가 얼마나 아프고 고통스러웠겠냐는 거죠. 하물며 이 작은 대추 한 알이 그러한데 하나님의 자녀의 삶은 어떠하겠습니까? 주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누구든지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애석한 점은 아무나 성령의 열매를 맺지는 못한다는 점입니다. 신앙인의 삶 속에 맺히는 성령의 열매는요, 그냥 만들어지지 않아요. 생명은 아프게 태어나는 거예요. 자녀들 어떻게 낳으셨어요? 생명은 아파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생명을 태어나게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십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해서 지금 열두 군단도 더 되는 천사를 보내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해산의 고통에 비할 수 없는 그 죄를 없애는 고통을, 그 아픔을 참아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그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았어요. 생명을 얻었어요. 오늘 우리에게 갈라디아서 오 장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바울은 어떠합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 죽이려고 따라다녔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그 예수님 위해서 자기가 죽겠다잖아요. 너희는 나를 보고 배워라 라고 말할 수 있는 성품의 소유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자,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 근거해서 나의 성품 들여다봅시다. 그냥 날 것 그대로 보자고요. 보이지 않는다면 하나님, 내가 나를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그거 보았을 때 참으로 추악하다 하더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예수님께 함께 갑시다. 그분은요, 나와 옷을 바꾸어 입어주세요. 그리고 우리를요, 거지로 사는 삶이 아니라 왕궁에서 살 수밖에 없게끔 만드시는 훈련의 손길로 우리의 삶 속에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 주십니다. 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받으셨습니까? 아멘이세요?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뻗고 계시는 하나님의 훈련의 손길 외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힘드시죠? 어려우시죠? 정상이에요. 아프세요? 눈물 나세요? 맞죠?
예수님 닮아서 그 성품 따라가야 되는데 어떻게 쉽겠어요? 공짜로 가려는 거 거짓말이에요. 율법의 행위 지키면 구원받는 거 이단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지금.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아무리 아프고 눈물 나도 내 삶의 믿음을 완성시킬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신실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이런 것들을 막을 법이 없습니다. 이런 것들을 막을 법이 없습니다. 이런 것들을 막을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맺어진 성령의 열매는요, 무엇으로도 막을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 속에서, 그리고 저의 삶 속에서 고통스러운 가운데 하나님이 맺어주신 성령의 열매는요, 없어지지 않아요. 죽지 않아요. 천국의 그 소망을 이루어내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의 삶에, 그리고 저의 삶에요, 믿음으로 완성된 그 율법이 성품으로 드러나는 성령의 열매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